딱 하면 더 치고 오는 사람이 너무 더 많기 때문에 이게 한마디를 하면 이 양반이 한마디를 하면 여기저기에서 그냥 물고 늘어지려고 이렇게 덤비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괜찮아지면서 운이 바뀌면서 좋아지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이 양반이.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일이 좀 이 양반이 있지 않을까.
좋은 소식이요.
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전주 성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사주 한분 좀 들고 와봤는데 선생님이 또 신적인 능력으로 봐주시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지금 왜요? 느낌?
아니, 지금 느끼려고 지금. 저는 이렇게 손으로 많이 이렇게 와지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을 진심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네, 마음에 품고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점사 끝나고 나면 제가 누구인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남성 인물이고요.
네.
프로필상에 나와 있는 그 사주 그대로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1963년생.
이분 정말 고생 많이 하셨네요.
오,
고생도 많이 하고 밑바닥부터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게 아니라 좀 어려운 환경에서 많이 자란 분으로 보여지고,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점점점 본인이 혼자 스스로가 개척을 해야 됐다고 해야 되죠.
음, 음,
이 사람이. 이게 자수성가 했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공부를 해서 공부를 많이 풀어먹어라.
음, 어,
그래서 나랏밥을 먹으라는 그런 또 사주예요.
음, 어,
그리고 자기 그 성향이 굉장히 또 강해. 너무 강하고, 그리고 자기 그 책임감이 좀 많이 이렇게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어쨌든 이 사람도 구설을 더 많이 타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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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설이요.
예, 구설 많이 타야 되고, 좀 뭔가 이렇게 힘이 느껴지는데, 이 양반, 관재도 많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그 관재가 잘 넘어갈 것 같아.
음, 네, 맞아요.
크게 막 저기 하지는 않고, 잘해서 넘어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제대로 한번 해보지 않을까, 뭔가 이렇게 꿈을 펼치지 않을까, 그래요.
음, 음, 음,
꿈을 펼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딱 들거든요.
음,
괜찮은 사람인데 이상하게 욕도 구설이 많이 타네. 예, 구설이 많이 타.
음,
괜찮은 사람인데. 그러니까 사람이 반반 이게 갈라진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제 좋다는 사람, 나쁘다는 사람, 이렇게 부리가. 그래도 불구하고도 이 사람이 꿋꿋하게 굉장히 이 한마디로 이렇게 흔들림이 없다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본인만의
예, 딱 그런 소나무 같은 이런 딱 굳은 그런 사람으로 보여요.
음, 음.
예, 예. 음, 음.
그럼 이분 2025년에 전반적인 좀 운세로 봤을 때는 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음, 올해 어쨌든 그 초반에는 되게 좀 시끄러워요.
음,
시끄럽고 분주하고 막 이런 상황이 생기는데 그 중반 이후로부터는 조금씩 괜찮아지면서 운이 바뀌면서 좋아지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네.
이 양반이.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일이 좀 이 양반이 있지 않을까.
좋은 소식이요.
네, 네, 예, 예. 있지 않을까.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좀 뭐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라던가 좀 안 좋게 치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수도 보이시나요?
음, 음, 음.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그 칼을 갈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좀 이렇게 많다라고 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 때문에 많이 이 사람이 너무 많이 힘들고, 또 이 사람이 또 어느 정도 그 멘탈이 너무 강하다 보니 그래도 그거를 추진력 있게 많이 해왔기 때문에 지금 잘 버티고 오신 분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성품은 굉장히 고든데 괜히 그 사람이 그렇잖아요. 살다 보면 내가 다 좋게 하더라도 좋게 했는데도 불구하고도 욕을 이렇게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그런 것 같아요.
아, 딱 이분이 약간 그런 케이스.
<laughs> 좋은 일 하고도 올해는 아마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분을 딱 놓고 봤을 때 뭔가 느껴지는 어떤 뭐 속마음이라던가 지금 뭔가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감정도 혹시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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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분 같으면 지금 정말 지금 그래도 많이 참고 있는, 참고 있다.
참고 있다.
예. 정말 이렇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다 못하고 산다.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그것도 지금 아직 못하고 있다.
음,
생각은 많고 다 하고 있으나 지금 추진력도 좋아요, 이 양반이.
음,
근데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한 소리 딱 하면 더 치고 오는 사람이 너무 더 많기 때문에 이게 한마디를 하면 이 양반이 한마디를 하면 여기저기에서 그냥 물고 늘어지려고 이렇게 덤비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렇게 본인 또한 지금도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고, 말도 조심을 해야 되고 행동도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선생님이 봐주신 분은요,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이신 이재명 씨의 사주였습니다.
네네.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관재가 실제로도 지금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게 조금 한 3, 4월, 한 5, 6월 이렇게 되면은 좀 풀린다는 거죠, 이게.
네네. 네네. 그래, 풀리죠.
그래도 아까 말했다시피 좀 이렇게 음력 한 6월?
음, 음,
그래도 그 정도 돼야만이 조금 저게질 것 같아요. 그래도. 근데 그 나쁜 쪽으로는 이분이 흘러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기운 자체가 주변에 뭔가 어떤 뭔가 호시탐탐 노리는 분들이 있는데.
네네네네네. 음, 많아요. 많은데도 불구하고도 잡초 같은 사람이라고 보여져요. 음.
알겠습니다. 또 선생님이 직위 받으신 대로 이분은 그렇게 조금 본인만의 신념이 있는 것 같으니까 올 한 해 조금 2025년 좀 잘 보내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음, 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